네, 안녕하세요. 다정한참견의 다엘입니다. 오늘은 불안형 연애를 이겨내는 방법이라는 주제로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수많은 연애 사연을 접해왔는데 그 중에서도 불안형 연애 성향 때문에 관계가 악화되거나 이별에 이르거나 더 나아가서 그 다음 연애로까지 번져서 계속해서 연애의 악순환을 반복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그리고 불안형과 마찬가지로 회피형도 비슷하죠. 거의 하나의 조합처럼 동반되는 경우들이 많은데 연애를 할 때 불안형에 가까운 사람들의 큼지막한 특징을 보면 첫 번째로 지나치게 연애에만 몰입하는 경향이 있어요. 연애에 몰입한다는 것만 봤을 때는 그렇게까지 나쁜 의미는 아닌데 연애만 시작하면 뭔가 자기 자신은 조금 방치하는 느낌? 예를 들어 원래 자신의 생활 패턴, 취미, 자기개발, 가족관계 같은 것들이 있을 텐데 이런 것들을 모두 다 내려놓고 연인에게만 모든 신경을 쏟아붓는 거죠. 그래서 쏟아붓는 만큼 그에 따라 자연스럽게 무언가 보상을 바라거나 의지를 하게 되거나 그렇게 점점 관계의 추가 상대방 쪽으로 쏠리게 되는 경우들이 많아요. 그리고 다음 두 번째 특징은 조금 극단적인 경우가 많습니다. 좀 더 쉽게 말하면 이분법적인 사람들이 많죠. 내가 요구한 걸 얻지 못해서 상대방에게 서운한 감정을 느끼면 그 순간순간마다 아, 상대방이 이제 나에 대한 마음이 식었나? 이제 나를 안 좋아하나? 이런 식으로 극단적인 결론을 내리는 경우가 많아요. 자꾸만 스스로 부정적인 결말을 그린다는 점입니다. 이렇게 불안형들에게는 제각각의 사유들이 있기는 하지만 결국 이런 점들을 극복하고 이겨내기 위해서는 한 가지의 통로로 연결이 되는데요. 그건 바로 연애를 하나의 목표이자 목적으로 삼으면 안 되고 연애하는 과정과 연애하는 방식에 집중할 줄 알아야 된다는 점이에요. 불안형 연애를 이어가는 사람들을 옆에서 보면 본인이 해주고 싶은 것 또는 본인의 방식대로만 상대방에게 마구마구 사랑을 주거나 아니면 완전 반대로 상대방이 무언가를 해주기만을 바라다가 혼자 서운해하고 상대방이 내 마음을 몰라주는 것 같다고 혼자 불안해하고 이런 것들이 바로 연애를 할 때 목적의식만 가지고 마치 우리는 무조건 끝까지 잘 돼야만 하는 사이다, 우리는 운명 같은 사이다, 이런 식으로 아니 서로 만난 지 얼마나 됐고 서로에 대해서 알면 얼마나 안다고 이미 이렇게 정답을 정해두고 상대방과 잘 되는 걸 목표로 삼았기 때문에 연애를 이어가면서 안 좋은 일을 겪거나 내가 원치 않는 그런 상황을 겪게 되었을 때 보통 사람들보다 훨씬 더 괴로워하고 고통스러워하고 불안함을 가지게 된다는 거예요. 여기서 조금 더 깊게 들어가 보면 실제로 만남 초반부터 서로 너무 잘 맞아서 예쁘게 만나다가 결혼까지 이어가는 분들도 많습니다. 그래서 이런 생각 자체가 문제가 되는 건 아닌데 불안형들에게 있어서 이런 생각이 왜 문제가 되냐, 내가 상대방과의 그런 미래에 대해 스스로 확정을 짓는 그 순간부터 관계 속에서의 작은 실수나 오해 같은 것들을 겪었을 때 아, 내 생각과는 달리 우리 관계가 이렇게 끝날 수도 있겠다라는 신호로 받아들여요. 예를 들어서 연락을 하다가 상대방이 평상시보다 대답이 좀 늦다거나 약속 시간을 조금 미룬다거나 아니면 표현을 예전같이 안 해줬다거나 이런 상황을 겪을 때마다 상대방이 나를 떠나려고 하나? 이런 부정적인 생각을 하면서 혼자서 불안이 폭발하는 거죠. 그래서 이러한 감정을 극복하려면 혼자만의 기준과 고정관념을 버릴 줄 알아야 됩니다. 나든 상대방이든 감정에 상관없이 이런 상황에서는 이럴 수도 있는 거고 똑같은 상황이라도 나중에는 또 저럴 수도 있는 거고, 그래서 이번에 내 뜻대로 잘 안 됐으면 그것도 그냥 그럴 수 있는 거구나. 이번에 안 되면 다음에는 이런 식으로 해보지. 그 다음에도 안 되면 그 다음에는 또 다른 방식으로도 해보지. 이런 식으로 긍정적이고 열정적이고 조금 열려있는 그런 마인드가 필요한 거예요. 결국에 상황 상황마다 의미 부여를 하지 않으려는 게 되게 중요하다는 겁니다. 돌아서 생각을 해보면 애초에 연애를 시작할 때부터 본인이 상대방에게 푹 빠져서 나는 이 사람과 운명이다 라고 생각을 했던 만큼 어떻게 보면 현실과는 조금 다르게 과하게 앞서갔던 만큼 어려운 일이 닥쳤을 때 쉽게 무너질 수 있다는 거죠. 비유를 들어보면 우리가 그림을 처음 그릴 때 밑그림을 먼저 그리는 작업을 하잖아요. 그러다가 내가 뭐 실수를 했어요. 잘못 그렸어요. 그럼 다시 지우고 다시 칠을 하고, 레고를 만들 때도 블럭을 잘못 끼웠으면 다시 뺐다가 다시 맞추고, 그냥 누구나 자연스럽게 이런 과정을 거쳐서 끝내 완성을 한단 말이에요. 블럭을 하나 잘못 끼웠다 그래서 내가 이거 망하는 거 아니야? 이거 이렇게 가면은 잘못될 것 같은데? 보통 이런 생각 안 하잖아요. 중간에 잘못 끼웠다는 걸 알면 아이씨 뭐야 짜증나네, 다시 처음부터 해야지, 그냥 이 정도의 귀찮음일 뿐이지 부정적인 의미 부여를 하지 않는단 말이에요. 결국 이런 식으로 하나씩 수정해 나가고 하나씩 맞춰가는 과정이 있어야 이 과정을 통해서 우리가 정말 미래를 함께 할 수 있는 특별한 사이로 발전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다르게 생각해보면 사실 불안해할 시간이 없어요. 우리가 이게 잘 안 됐네? 그럼 저거 하면 되지. 저게 안 됐네? 그럼 그 다음 거 하자. 사실 이렇게 계속해서 우리가 더 나아가기 바쁘기 때문에 우리 관계를 잘 쌓아나가기도 부족한 시간이기 때문에 뭐 불안하다, 두렵다 이럴 시간도 없다는 거죠. 불안형의 가장 큰 약점 중에 하나가 이거 하나가 잘 안 되면 우리 관계가 정말 끝날 것 같아 라고 혼자 단정을 짓고 작은 실패를 가지고 모든 것이 실패될 수 있다고 확대 해석한다는 점이에요. 관계 속에서 무언가 마음에 안 들거나 잘 풀리지 않는 게 있으면 때로는 넘어갈 줄도 알아야 합니다. 왜냐하면 앞으로 우리가 수만 가지, 수십만 가지의 경험을 함께 해야 될 사이이기 때문에 작은 거 하나 내버려둬도 어느 순간 시간이 흘렀을 때 알아서 해결이 되는 부분들도 있거든요. 그리고 더 나아가서 우리가 더 많은 추억을 쌓고 경험을 하고 서로의 많은 장점들을 보다 보면 예전에 내가 문제 삼고 있었던 이런 단점이 아예 잊혀질 수도 있는 거예요. 근데 이런 거 없이 상대방의 뭔가 작은 부분에 계속해서 집착하고 집중하고 있으면 내가 소심해지고 뭔가 눈치를 많이 보게 되고 반대로는 너무 날카롭고 예민해지게 되기 때문에 결국 나라는 사람의 매력이 떨어져 보이게 됩니다. 결국 제가 강조하고 싶은 부분은 연애를 목적으로 생각하지 말고 과정으로 즐기라는 거예요. 그렇다고 해서 그냥 가볍게 놀고 먹고 마시다가 헤어져라 라는 뜻이 아니라 그때그때 우리가 서로 지혜롭고 슬기롭게 상황과 문제를 해결을 해나갈 때마다 이게 바로 우리 관계의 1점, 1점, 1점이 쌓이는 거라고 생각을 하시고, 그렇게 어느 정도 점수가 넘어서 확신이 들면 자연스럽게 미래가 그려지거든요. 그때는 내가 이 사람과의 미래를 선택하든 안 하든 정말 내 선택인 거예요. 반대로 미래부터 먼저 확정을 지어놓고 이 사람은 내가 지금까지 만나본 사람 중에 제일 괜찮아, 제일 잘생겼어, 제일 예뻐, 제일 능력이 좋아, 제일 나한테 잘해줘, 이런 생각만 가지고 관계를 이어가려고 하면 정작 내가 상대방 눈에 매력 없는 사람으로 비춰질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그리고 이런 것들이 바로 불안형 모습을 키우는 악순환이 되는 거죠. 그럼 이런 문제들을 어떻게 개선을 시킬 수 있을까요? 나의 말, 행동, 이미지 이러한 부분들을 스스로를 위해서 쌓아가세요. 예를 들어 연애 중에 불안한 감정이 들 때 지금 이 순간에 내가 어떻게 대응을 하고 어떤 식으로 말을 하고 행동을 하면 조금 더 상대방에게 지혜롭고 매력적인 모습으로 보여질까. 되게 단순한 건데 대부분 이런 생각을 못합니다. 그리고 상대방이 늦게 답하면 바쁜 순간이 있으면 또 한가로운 순간도 있겠지. 그럼 그런 한가로운 순간일 때 나에게 어떻게 하는지 한번 보자. 반대로 나도 지금은 한가롭지만 바빠지는 순간이 있을 텐데 그러면 상대방도 똑같은 감정을 느낄 수도 있겠지. 이렇게 넘기고 그 다음 만남에서 더 밝은 모습으로 대하는 거죠. 그런데 만약에 나는 바쁜 순간이 없다, 적당히 바쁘지만 바쁜 게 끝나면 항상 상대방부터 먼저 찾고 상대방에게 집착을 하게 된다, 상대방에게 온갖 모든 신경을 다 쏟는다. 그럼 여기서 우리가 벌써 문제점을 찾은 거예요. 상대방에게만 집중할 수밖에 없는 환경이라는 걸 발견했기 때문에 앞으로 더 열심히 바쁘게 살든 취미를 갖든 경제 공부를 하든 부업을 하든 자격증 공부를 하든 뭐든 더 해볼 수 있다는 신호라는 거죠. 이렇게 하면 상대가 어떤 사람이든 상관없이 어떤 사람을 만나든 질질 끌려가는 만남을 하는 게 아니라 자기의 연애 스타일대로 관계를 어느 정도 만들어갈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저는 항상 메모하는 습관을 굉장히 중요시 하는데요. 대학생 때부터 10년이 넘는 시간 동안 거의 매일같이 메모하는 습관을 가지고 있어요. 생활적인 것들이나 해야 할 것들도 있겠지만 감정에 대한 감정 메모라고 해야 될까요? 흔히들 감정 일기라는 것들을 많이 들어보셨잖아요. 그런데 저는 그렇게 뭔가 거창하게 시간을 정해두고 30분씩 이렇게 글을 쓰기보다는 내가 당시 그 순간에 어떤 감정을 느꼈었는지 간단하게 단어나 키워드 정도로만 남겨놓는 편입니다. 그리고 나서 시간이 흘러서 조금 여유가 있을 때 지금 시점에서 내가 그 감정을 어떻게 돌아보고 있는지, 스스로 어떻게 좀 더 잘 풀어갈 수 있을지, 이런 것들을 틈이 날 때마다 조금 더 좋은 아이디어로 조금 더 좋은 방식으로 풀어내기 위해서, 좋은 해답을 찾기 위해서 노력을 많이 하는 편이에요. 이렇게 했을 때 가장 큰 장점이 뭐냐면 누군가에게 의존하지 않게 됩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스스로 겪는 어떤 문제점이나 어려운 감정들을 100% 다 해소하지 못할 때도 있어요. 하지만 혼자서 노력을 한다면 최소 70점, 80점 이상의 감정 해소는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과정을 통해서 자연스럽게 감정을 다스리는 훈련이 되기 때문에 나중에는 오히려 내가 상대방을 더 많이 보듬어 줄 수 있고 감정적으로 수용해 줄 수 있는 사람이 될 수 있고 상대방도 그걸 느끼게 됩니다. 이걸 불안형에 빗대어서 말하면 불안형의 사람들은 스스로 감정 해소를 10점도 하지 못합니다. 거의 0에 가까운 상태에서 상대방에게 100가지 풀어달라고 감정의 확신을 달라고 애원을 하죠. 그러니까 상대방 입장에서는 감당을 할 수가 없게 되는 거예요. 최소 본인 스스로 1인분 이상은 하고 나머지 것들을 상대방에게 요구를 하거나 부탁을 해야 그 관계가 건강하게 발전을 할 수 있다고 생각해요. 마지막으로 불안형 연애를 극복하는 핵심은 자기 자신을 믿는 것에서부터 시작이 됩니다. 모든 불안은 자기 자신의 마음에서부터 시작이 되거든요. 내가 현재의 나를 믿고 앞으로의 나를 믿으려고 힘을 써야 스스로의 가치가 만들어지기 시작하고, 이렇게 돼야 타인의 시선이나 타인의 작은 행동에도 흔들리지 않습니다. 오히려 이렇게 되면 상대방이 나를 보면서 배우는 것들이 많아지고 단단하고 강인한 인상을 주게 되면서 더 이상 불안형이 아닌 안정감 있는 건강하고 지혜로운 연애를 할 수 있는 사람이 될 수 있다고 봐요. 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지금까지 다정한참견의 다엘이었습니다.